약간 좀 궁금한 게 본인을 그냥 여사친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요.
네네.
사람이 살면서.
어 그렇죠, 그렇죠.
저도 뭐 남사친 있고 여사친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 여사친이 만약에 어느 날 약간 느낌이 나를 친구로 보는 게 아니고
그렇죠. 네네. 네네네. 네 네네. 네네. 네네.
오.
약간 남자로 보는 것 같아. 그런 걸 느꼈을 때 어어 약간, 약간 좋아하는 것 같아 나를.
아 약간 오해, 오해. 예. 예예.
오.
근데 나는 이 친구랑은 친구로 지냈으면 좋겠어.
네네네.
아.
생각할 때 어떻게 할 것 같아 그 여자 행- 행동을?
그림 좀
저는
그러면 손
이상하네.
무조건 피해요.
어.
피해요?
제가 만약에 친구로 남고 싶다. 근데
예.
어허.
이 친구가 지금 나한테
어.
예.
뭔가 지금 뭔가 사인을 보낸다.
뭐야?
예.
그린 라이트다.
밥 먹었어?
사 사인을 보내.
어, 약간 뭔가 아, 그
영,
<laughs>
약간 예, 그런 신호들을 보낸다.
영화 볼래? 막 이렇게 해서 어, 보낸다.
저는 일단 피합니다.
피해.
어어.
모임도 제가 안 나가고.
오!
오. 아 그러면 어 그럼 모임에 다 못 만나잖아요, 다른 친구들.
전혀 다르다.
아, 뭐 나, 영원히 안 만나는 건 아니잖아요.
아 그렇죠, 그렇죠.
응.
아, 그러니까 이제
아 그러네요. 네네.
어,
좀 그 친구한테 좀 시간을 주는 거죠. 어,
어.
어, 어, 알지 않을까.
내가 이렇게 좀 피하면은 그 친구 좀 알 테니 내가 스스로 막 야, 난 친구를 지키고 싶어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
아.
어허.
어.
그냥 고백 자체를 못하게 진짜 도주를 하는 거죠.
예예.
그 친구만 보이면 <laughs>
도주 도주를 하는 거야.
진짜, 와.
도망을 다니는 거죠. 고백 자체를 못하게. <laughs> 나 잡아봐라 이러면서.
예. <laughs> 나 잡아봐라. 어, 더, 더 좋아할 것 같은데, 여자가. 이 친구 매력 보소! 이러면서 더 쫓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.
자꾸 말겠어.
예.
아, 나중에 막 아, 야, 됐어 됐어.
어.
야, 피하지 마. 안 좋아할게 안 좋아할게 진짜 안 좋아할게 이런 얘기 나올 때까지
아. 아.
알고 봤더니 안 좋아했었어.
도망을 가는 거죠. <laughs> 야,
<laughs>
<laughs> 자.
사실.